16강입니다. 그의 의를 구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에 대한 정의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긴 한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정의대로 인도를 받으시면 되겠고, 조금 궁금하신 분들은 성경을 통해서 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어떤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 먼저 인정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의로운 인생이 없다는 겁니다. 전부 불의 가운데 머물고 있다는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의 의를 구하라라고 얘기할 때에 그냥 단순히 기도하라 아니면 간구하라라는 차원이 아니라 우리 인생 전체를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니네가 의롭지 못하니 의로워야 되지 않겠냐라는 부분들이 다 사실은 포함이 되어 있는 건데요. 성경의 어떤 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의로운 인생이 없다. 시편 18편 4절 보겠습니다. 18편 4절에 보면 사망의 줄이 나를 읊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라고 얘기합니다. 불의의 창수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불의가 많은지 홍수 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불의의 창수가 외부적인 불의의 창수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 안에 이런 불의의 창수가 존재합니다. 아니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까? 성경 전반을 보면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성경을 확인해 보면 이해가 될 겁니다. 호세아 말씀을 보겠습니다. 호세아 14장. 호세아 14장 <coughs> 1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다. 그러니 빨리 돌아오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어떤 한 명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이스라엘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인생 전체가 사실은 불의함으로 엎드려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시편을 다시 돌아가 보면 시편 143편 2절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인생에 대해서 아예 딱 너무나 선명하게 정의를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시편 143편 2절에 보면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주의 눈앞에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다. 사실 기준이 어디여야 됩니까? 주님 앞에 여야 되거든요. 나보다 못하는 사람 기준으로 하면 의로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준은 항상 주님 앞이거든요. 주님 앞이라고 얘기할 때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습니다. 의로운 인생이 없고 전부 불의함 가운데 있는 것이 우리 인생이다. 이렇게 전제를 해야 됩니다. 그게 성경에서 내리고 있는 정의입니다. 그런 가운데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로운 일을 하셨는데 그게 뭐냐? 믿는 자를 의롭게 하셨다. 이렇게 정리가 쭉 됩니다. 이걸 하나씩 훑어보겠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로운 일을 행하셨는데 그게 뭐냐? 믿는 자를 의롭게 하시는 요 일을 하셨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시편 11편 7절에 보시면 시편 11편 7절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하나님을 정의하시기를 의로우신 여호와께서, 여호와는 의로우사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의로운 일을 좋아하신다고 표현합니다. 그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로운 일을 행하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 구절부터 먼저 좀 보고 나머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사야 53장부터 보겠습니다. 이사야 53장, 그 다음에 예레미야를 보겠습니다. 이사야 53장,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그 유명한 구절이죠. 그 53장 11절에 보면 이사야 53장 11절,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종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로운 일을 하십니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예레미야 23장 5절에 보면, 예레미야 23장 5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의로운 종이라고 표현했고 의로운 가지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 의로우신 하나님이 의를 좋아하시는 그 하나님이 의로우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로운 일을 하십니다. 요한 1서 5장 2장을 보겠습니다. 신약 성경 요한 1서 2장, 거기도 구약과 이제 동일한 부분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 1서 2장의 1절에 보시면 나의 자녀들아, 요한일서 2장 1절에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은 절대로 그냥 표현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성경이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셨다고, 사람의 손을 모든 것을 이용하셔서 지으셨다고 우리가 인정한다고 할 때에 우연이 없고요. 그 다음에 표현 하나가 허투루 된 표현 하나도 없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에 대한 표현, 그리스도에 대한 표현, 이런 표현들은 속성을 나타낸다고 해도 사실은 과언이 아닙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냐라는 얘기를 알 수 있을 때에 이런 표현을 통해서 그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표현할 때 조금 전에 훑어봤던 게 뭐냐면 의로운 종이다, 의로운 가시다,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표현을, 그분의 하신 일도 의롭지만은 그분의 표현이 이런 표현입니다. 자주 보는 성경 구절인데요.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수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뭐가 되시냐? 지혜와 의로움이 되셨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의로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 의로운 일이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 누구든지 자기를 믿는 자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의롭지 않은데 의롭게 하셨어요. 의롭다 여기신다고 얘기하셨습니다. 우리는 의로운 존재가 아닌데, 죄 많은 존재인데, 의인이 아닌데 의인의 여김을 받는다고 얘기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 의로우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로운 일을 행하셨는데 그 일이 뭐냐? 누구든지 자기를 믿는 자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를 의롭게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는 뭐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얘기합니다. 믿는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 고린도후서 5장은 아마 읽었던 본문 중에는 사실은 가장 중요한 성경 구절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고린도후서 5장 21절입니다. 고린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이 본문은 너무 잘 아는 구절이지 않습니까? 아예 그분을 죄로 삼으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를 죄로 삼으셨다. 죄를 삼으신 것은, 그래놓고 그 다음입니다. 왜 그랬냐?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해요. 그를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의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를 죄로 삼으셨다 라고 해요.
죄 자체로 삼으셨다. 왜 그러냐? 우리를 의 자체로 만들기 위해서. 이해되시나요? 우리가 좀 의롭게 살아야 된다, 바르게 살아야 된다, 이 정도의 차원이 아닙니다. 구원받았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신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구원은 뭐냐면, 이제 저는 예전에 설교하실 때 질문하는 걸 굉장히 싫어했어요. 앞에서 강의하시는 분들이 계속 질문을 하는 스타일을 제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본인이 질문하고 본인이 답을 하면 그나마 좀 괜찮은데 자꾸 유도하는 질문 있잖아요. 예? 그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 그게 가장 대표적인 질문이었습니다. 죄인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이상한 말하고, 의인이다, 진짜 의인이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제일 싫었어요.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 늘 대두되는 그런 문제잖아요. 죄인입니까? 죄인입니다. 의인입니까? 의인입니다. 그게 정답이에요. 나는 죄인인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게 보여지는 거예요. 의로 여기심을 받았다. 이 표현입니다. 나는 죄인인데 그때도 죄인이고 지금도 죄 짓는 죄인이잖아요. 그죠? 구원받기 전에도 나는 죄인이고 지금도 나는 죄인의 모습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나에게 관계된 이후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 죄 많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덮으셨어요. 덮으셨어요. 그래서 나는 여전히 내 상태가 그 정도 상태에 있는데 하나님 보실 때 나는 죄인이었다가 의인이 된 겁니다. 의롭게 여김을 받는 자가 됐어요. 의롭게 여김을 받은 자가 돼버렸어요. 오늘 성경은 더 강하게 얘기합니다. 그를 죄로 만드신 것은 우리를 의가 되게 하기 위한, 죄 자체로 만든 것은 의 자체가 되게 하기 위함이다. 죄 많은 우리를 의 자체가 되게 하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받은 축복이요, 이게 보통 아닙니다. 이걸 뭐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의로우신 하나님이 의로우신 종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로운 일을 행하셨는데 그 의로운 일이 뭐냐, 정체가 뭐냐, 믿는 자를 의롭게 하신 거예요. 믿는 자를. 그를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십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복음의 굉장히 어떤 수준 높은 어떤 표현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귀중한 본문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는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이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가 언제 나타나냐, 어디를 통해서 나타나냐, 복음을 통해서만 의가 나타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어떻게 됩니까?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님. 그래서 이 의인이 된 사람은 뭐 할 수밖에 없냐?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믿음밖에 없습니다. 믿음으로만 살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 원래 우리가 의인이 아니잖아. 원래 죄인인데 의인이 됐단 말이에요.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믿음으로만 살 수밖에 없어요. 그게 우리의 존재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로마서 3장 26절에 보니까 로마서 3장 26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심이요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의롭다 하신대요. 의롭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었다, 구원받았다, 나는 천국 간다, 이 정도가 아니라니까. 천국은 당연히 가는 곳입니다. 그는 결과론적인 부분으로 따라가는 겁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뭐가 됐냐? 의롭다 여김을 받은 자가 됐습니다. 의로운 자가 됐습니다. 중간에 생략하면 의인이 됐습니다. 더 나아가면 의가 됐다니까요. 이해되십니까? 의 자체가 됐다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의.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었다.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5장 17절이 이해가 되는 거잖아요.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 이 말이 이해가 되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로운 그냥 좀 변화됐다는 이 얘기가 아니거든. 완전히 의롭다 여김을 받았고 의인이 됐고 의가 됐다. 이렇게. 의로우신 하나님이 의로우신 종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로우신 일을 행하셨는데 그게 뭐냐? 믿는 자를 의롭게 하십니다. 우리가 그 복을 받은 거예요. 의롭다 여김을 받았고 의인이 됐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의 자체가 됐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냐? 항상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냐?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시편 너무 잘 아는 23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23편 1절부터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죠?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 주님이 목자 되신 우리 주님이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도받는다고 표현하잖아요. 인도, 성령의 인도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 성령 인도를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다면 그 몇 가지 중에 하나가 뭐냐? 이게 의의 길이냐? 이거 보시면 돼요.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하나님 원하시는 의의 길이 맞냐? 그러면 100% 성령 인도 맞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게 당대 세계복음화 유익하냐라고 얘기할 때에 거의 맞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가 세계복음화 유익하고 뭐가 당대 세계복음화 유익하냐라는 부분들을 고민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행복한 고민인 줄 몰라요. 의의 길로 인도하신도다.
그래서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인인 우리가 의롭다 여김을 받았고 의인이 됐고 하나님의 의 자체가 됐고 늘 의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명령하십니다. 너무 쉬운 일이잖아요. 우리가 의가 됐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명령하신 겁니다. 그의 의를 구하라. 어려운 게 아닙니다. 보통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예전에는 질문이 많았어요. 저는 사실은 평생 질문이 뭐였냐면은 성령 인도입니다. 성령 인도 받아야 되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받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로마서 8장과 계속 헷갈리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거하고 성령 인도 받으라. 이게 항상 헷갈리는 거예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면 가만히 있으면 되겠네. 이러다가 또 이 성령 인도 받아야 된대요. 이게 뭐지? 그러면 인도 받으려고 발버둥 친 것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안 하는 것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지. 이것과 인도 받는 게 항상 헷갈려요. 그리고 늘 사람들이 쉽게 하는 얘기 있잖아요. 하나님 뜻이 뭔지, 하나님 뜻대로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하나님 뜻 지도 헷갈리고 내도 헷갈리고 뭐가 정답인지 몰라요. 뭐가 성령 인도인지도 모르고 물어보면 똑바로 질문하는 사람도 없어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성령 인도라고, 인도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하고 길을 걸어가 보면 평안하면 그게 성령 인도래. <laughs> 그 양심이 <laughs> 평안하면 성령 인도입니까? 그건 기준이 아니잖아요. 아니 평안하게 편안하게 죄 잘 짓는 놈도 많잖아. 일 잘 되면 그게 성령 인도래요. 일 잘 되면서 악한 짓 하는 놈들도 많잖아요. 성령 인도 맞습니까? 항상 헷갈렸어요. 뭐가 성령 인도지? 뭐가 하나님 뜻이지? 뭐가 이랬지? 뭐 항상 헷갈렸어요. 왜 그러냐? 끝이 없었기 때문에. 목적지가 없었고 방향이 없었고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항상 고민이었어요. 항상. 목적지가 정해지는 순간 아, 주의 재림이구나, 세계복음화구나, 우리 당대구나, 이 목적지가 이 방향성이 딱 선명해지니까 성령인도라는 기준이 너무 명확하고 하나님 뜻이라는 게 너무 명확하고 너무너무 명확합니다. 그 중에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게 너무 명확한 거예요. 불분명하지 않아요. 저기 예전에 우리 저는 어릴 때부터 기도할 때 뭘 배웠냐면 똑부러지게 기도하면 안 돼. 왜 그러냐? 만약 기도했는데 이 응답이 없잖아요? 그러면 불신앙이 더 생기니까 두리뭉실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두리뭉실하게. 응답받아도 두리뭉실하니까 뭐 이런 끼워 맞출 수도 있고. 그러니까 선명하게 하지 않고 두리뭉실하게 하는 거예요. 그것도 철학적이게 좀 형이상학적인 그런 문구가 있습니다. 교회 오래 다니는 사람들은 제 이 말을 이해할 건데 두리뭉실한 기도 있잖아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들림을 받으시고 뭐 오만 <laughs> 얘기 이렇게 하는데 지도 두리뭉실하고 나도 두리뭉실하고 응답이 와도 두리뭉실하고 응답이 없어도 두리뭉실한 이런 겁니다. 왜 그러냐? 뭘 위해서 기도해야 될지도 몰랐고 어딜 위해서 쫓아가야 될지도 몰랐습니다.
그 중에 가장 두리뭉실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주의 의라. 뭐가 하나님의 의입니까? 마태복음 6장 33절 늘 마음에 알고 있었어요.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더하여 주시리라. 요거 하려면 요거 해야 되는데, 이래 더해 주실 거면 요거 하면 요게 전제 조건인데, 이거 하고 싶으면 요거 하면 요게 더해진다고 제가 믿으시는데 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뭐 해야 됩니까? 주의 나라는 뭐미요? 그의 의는 뭡니까? 항상 헷갈렸습니다. 복음이 선명해지고 이 복음의 진행 방향이 선명해지고 끝이 선명해지니까 다 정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뭘 원하시냐? 그게 의요. 우리에게 뭘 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뭘 원하시냐? 그게 의라니까. 그잖아요. 너무 정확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의인되게 하시고 의 자체가 되게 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면서 그의 의를 구하라. 너무 정확하잖아. 어디로 뛰어가야 될지 너무 처음부터 창세기 1장 26절 28절부터 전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거부터 시작해서 모든 족속을 가서 제자 삼으라, 그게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한 원리의 명령입니다. 복음받는 우리가 먼저 건짐받았고 우리를 통해서 저 세상을 건지겠다. 이게 하나님의 의라니까 너무 선명히 나와 있습니다. 우리를 먼저 의롭게 하시고 그들을 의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잖아요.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고린도전서 15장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3절에 34절에 보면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깨어 의를 구하라. 깨어 있으라. 깨어서 의를 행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로마서 6장 13절에 보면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에베소 6장 14절에는 그 전신갑주 얘기하면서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라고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5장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은 이 의에 대한 얘기를 좀 강도 높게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0절에 보면 마태복음 5장 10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팔복 중에 있는 내용입니다. 의를 위하여 이것 때문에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다. 그렇겠죠. 5장 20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결코 못 들어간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어느 정도냐? 이 사람들 철저했습니다. 성경 지키기 위해서. 바리새파라는 칭호를 받기 위해서는요, 그 유대인들 중에도 정말 뛰어난 사람들만이 받을 수 있는 칭호입니다. 거의 무엄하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흠이 없다고 할 정도로. 예를 들면 바울이라는 사람이 자기의 고백을 했잖아요. 자기가 거의 흠없이 살았다고 표현을 했죠. 그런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율법으로는 거의 흠이 없어요. 예, 얼마나 철저하게 안식일도 지키고 십계명 지키고 500몇십 가지의 율법을 지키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구제도 하고 일주일에 며칠씩 금식기도 하고 이런 생활을 정말 누가 보더라도 경건하게 살아야 바리새인이라고, 실력도 있고 성경의 많은 부분도 있고 많은 활동도 하고 있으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 바리새파라 칭함을 받았다니까. 그런데 뭐라고 얘기냐? 너희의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못하면 결코 천국에 못 들어간다. 그렇게 착한 짓을 하고 의를 행해야지 천국 들어가야 되냐라고 얘기할 수 있냐? 그 말이 아닙니다. 너희가 정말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면, 진실로 그렇게 믿는다면 너희를 의롭게 했고 의롭다 여김을 니네가 정말 받았고 니네가 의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의 의 자체를 알고 정말로 깨달아진 사람이 어찌 살겠냐 그 말입니다. 정말로 복음을 믿는 사람이 어찌 살겠냐. 올바로 복음, 하나님이 십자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 부활로 내 모든 문제를 해결했다고 진실로 믿는 사람이 어떻게 살겠냐. 율법 지키려고 사는 사람들의 모습보다 복음 따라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훨씬 나은 게 정상 아니냐. 생명 있는 자가 의로운 생활을 하는 것과 생명 없는 자가 율법 지키는 것보다 못할 수 있겠냐 그 말입니다. 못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참 많이 안타까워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렇게 해놓고 본격적으로 방탕하고 타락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행하는 모습들을 볼 때에 안타까운 거예요. 저 사람이 실수를 했다 뭘 했다 그런 차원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이 어떻게 전달이 되냐 이 얘기입니다. 율법보다 더 강해야 된다라는 접근으로 얘기하자면 큰일입니다. 그 말이 아닙니다. 진짜로 복음을 받았다면, 그리고 진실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면, 진실로 이 죄 많은 내가 의인이 되어졌고 나를 의롭게 여기고 하나님이 의 자체로 만드셨다는 게 정말로 믿어지고 늘 그분과 동행하고 있다면 지 힘으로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의 의보다 못하겠냐 그 말입니다. 그리고 그 의보다 못하다 구원받은 게 아니지 않겠냐 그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진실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면. 그래서 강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바리새인보다 서기관보다 의가 못하다. 그럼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그럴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결단코 천국에 못 들어간다. 빌립보 1장 11절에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해지는 게 정상이다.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의 자체가 됐기 때문에 그 의의 열매가 나타나게 되고 그 모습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이 되고 찬송이 되게 되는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래서 이런 삶을 사니까 디모데후서 4장 8절에는 바울이 표현하기로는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됐다. 면류관 중에도 의의 면류관이요. 예, 공 잘 차는 사람이 축구 이렇게 상 받을 때고 축구 관련한 상 받을 거 아니요. 맞겠죠? 의로운 인생을 살다 보니까 우리에게 주신 면류관이 뭐냐? 의의 면류관이 예비됐다. 바울이 어찌 살았는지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선명하게 우리가 의 자체가 됐다는 사실과 우리가 구해야 될 의에 대해서 알고 있는 특권을 받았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여김을 받았고 의인이 됐고 의 자체가 됐다는 이 사실을 알 뿐만 아니라 남은 인생 주의 의를 구하는 이게 뭔지를 알아듣는 참 시대에 축복받은 그런 종이 됐습니다. 여러분, 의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지금 그전에는 불가능한 일인데 지금 우리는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또 감사하게 그런 일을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하나님 여러분 인생에 이대로 역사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의를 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자란 우리, 일평생 죄밖에 지은 것이 없는 우리, 일평생 우리 죄를 씻어낸다 할지라도 없어지지 아니하는 그런 철저한 죄인인 우리를 의롭다 여김을 허락하시고 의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 자체가 되게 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그의 의를 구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시고 그의 의를 구하라고 명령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정말로 이 복음 들고 우리 것이 되어져서 이 복음으로 우리 의가 된 이 복음으로 정말 믿는 자를 의롭게 하는 그 하나님의 사역에 우리 남은 인생 전체를 올인하는 지혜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